두 마음으로 방황하던 길에서 돌이켜 주님께로 향합니다. 나무 위에 계신 나의 신랑에게로 갑니다. 나를 택하사 신부라 부르시니 기름 준비한 신부 되어 나의 신랑을 맞이합니다. 나의 항아리는 포도주로 넘칠 것이며 내 삶은 백합화처럼 필 것입니다. 피폐했던 반역의 역사는 끝나고 혼인잔치의 기쁨이 충만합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의 그 긴 기다림이 나를 회복시키셨습니다. 한없는 고통을 통해 한없는 사랑을 주신 나의 신랑으로 인해 이제 나는 순결한 신부가 되었습니다. 나의 신랑 예수님, 이제 우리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창조의 세상을 내 생명처럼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깊은 묵상, 들숨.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심판은 언제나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손가락 하나로 세상 위에 군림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회복을 위해 직접 심판의 자리로 들어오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신 당하셨습니다.
호세아서 구석구석에서 들려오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외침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처절한 고통 속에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시며 외치는 희생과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진노가 아닌 자기 희생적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헛된 바람을 쫓는 인생을 멈추고 돌이켜 예수님의 십자가로 발걸음을 옮겨야 할 순간입니다.
개인 기도, 날숨, 정돈된 마음으로 묵상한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